예 어제 개금돌이님이 50kg 가지고 아, 아나메이집 방문을 요청해서 지금 아나메이집에 왔습니다 예, 오늘은 아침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하네요 예 제가 올 때는 비가 안 왔는데 여기 나오시는 분이 아나메이오빠입니다 예 아나메이오빠 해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지금 이본매가 여기 와 있네요 여기 아나메예요. 예. 그리고 여기 이번에 수술한 클린턴입니다. 예. 지금은 이제 걸어다니고 하는데요. 아, 에이. 응, 응, 어. 아. 음. 그리고 아나메, 응, 라이스. 지금 아나메 엄마입니다. 예. 아나메 엄마고요. 예. 아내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예.

응 uh, o 탈 a l 즈 3. o m is three? Yeah. you t 이 o brother w h e r 아 life? w 에 e r e 어 s two b 아 o t h e r life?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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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inton, uh, yes. I believe it's a k o 이 a m i 어 n 6. You yesterday, eight? Ten? Ah, yeah. uh, total. Uh, total. Uh, total, i f e is yesterday, uh, disability, uh? Uh. village house, this house is, uh? life is total. You brother say, more o r Two. <웃음> um. <웃음> yeah, 여기가 이제 엄마, 아빠하고 어머니하고 아버지하고 이제, <laughs> 어, 클린턴하고 저거 하는 데고요. Yeah. 여기가 이제, 아나메이가, 아나메이가 이제 사는 방입니다. 잠깐 보겠습니다. 예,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어이, 쏘리 아, 여기 안에 이제 유프라드? 아, 아, 여기 오빠 한 분이 또 아나메이 방에 있네요. 방이 그래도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예, 아 디스테리어스 디알. 아, 이쪽이 화장실입니다. 예, 이쪽이 화장실입니다. 예, 살짝 보여드리면. 예, 화장실입니다, 예. 전형적인 필리핀 스타일, 여기서 이제, 화장실 겸 샤워, 어, 샤워, c 샤워, 노 o 어, 샤워 아웃사이드, 어, 예, 그리고, 이거 부엌입니다, 개금돌이님, 예. 어, 당연히 아시겠지만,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예. 그리고, 부엌이고, 여기가, 이제, 입구에 들어와서, 한국으로 치면은, 거실입니다, 거실. 예. 거실이고, 이제, 다시 한 번, 클린턴하고, 어머니고요. 음. y o u 더 b 디스 t h 아 r this time out, 이드 uh. Anami, this time outside of, before this outside is y o u b r o t 어 잠깐 방에 있던 저기가 어, 어 오토바이 그라을한답니다예 그리고 아버지는 어, 어 이제 공사일을 하는 노동자신데요. 공사 이제 컨트랙터 저가신다는데 어일 없으실 때는 이제 이 바이크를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는 어 마미스와 웬즈데이 더 스테이스 잡 와니 그래서 투 투데이 잡 Oh, oh, uh, Brabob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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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at's right. Uh, uh, but people uh, last week, wednesday, uh, thursday, she is tough. at some time, she, hospital, follow up. when did they, when did they, thursday, uh, uh, brother says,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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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uh, oh, oh, yes. 아, 그렇죠. 에브, 에브리, 에브리 위크, 아니 sometime. s o m e t i m e 아, 예. 아, 매주 일하는 게 아니고 어머니는 이제 시청에 가서 시티월, 아, 시청에 가서 일주일에 한 이틀씩 이제 가끔씩 일하신답니다, 예. 예, 그리고 보시다시피 아 작은 실링팬 이렇게 해놨고요. 예, 등은 이걸로 해놔가 좀 많이 박습니다. 이런 걸로 해놔가지고 요 예, 형광등식으로 저렇게 해가지좀큰걸 달아나가도 아니 실내는 반, 많이 밝은 편입니다 다른 집에 비, 비해서요. 예, 이번 매가 또 여기 와 있고요. 예, 예 클린턴은 수술해가지고 이제 끝나가지고 좀 조가합니다. 예. 50kg of rice or a n i 50kg of rice for aname. Gigon. Gigon dalanim, kamsamida. Gigon dalanim, kamsamida. Gigon dalanim, kamsamida.